9월 15일 수요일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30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빌립보서 4장 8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사랑하셔서 저희를 만나주시고 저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셔서 주시는 말씀이 저희 귀에 들리게 하시고 그 말씀이 믿어지게 하셔서 그 말씀대로 순종의 삶을 삶으로 인해서 우리 하나님의 큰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들을 삶 속에서 풍성하게 체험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바울 사도는 사랑하는 빌립보 교회 성도님들을 위해서 빌립보서에서 계속해서 권면합니다. 바울 사도가 바울 사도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닮는 삶을 살았던 것처럼 빌립보 교회 성도님들도 그렇게 예수님을 닮는 삶을 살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권면하면서, 그렇다면 그렇게 예수님을 닮는 삶을 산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떤 삶을 사는 것인지에 대해서 이런 부분으로 저런 부분으로 해서 계속해서 빌립보 교회 성도님들에게 권면했습니다. 그렇게 권면한 바울 사도는 오늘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빌립보서 4장 8절의 말씀을 통해서 또 이렇게 빌립보 교회 성도님들에게 권면합니다. 끝으로 라고 바울 사도는 얘기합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라고 바울 사도는 권면합니다. 바울 사도는 지금 빌립보 교회 성도님들을 향해서 그리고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들을 향해서 권면할 때 이러이러한 무엇에든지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항상 이러이러한 것들을 생각하라 라고 바울 사도는 권면해요. 어떤 것들을? 무엇에든지 참되며 경건하며 옳으며 정결하며 사랑받을 만하며 칭찬받을 만하며 이러한 것들을 항상 마음속에서 생각하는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내가 가족과 함께 있든지 아니면 누군가를 만나든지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일을 하든지 공부를 하든지 언제나 우리 마음속에서 이러한 것들을 생각하는 삶을 살아라 라고 바울 사도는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과 많은 부분에서 다른 삶을 살게 되는데, 그렇게 다른 부분 중에 하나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과 우리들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생각하는 것이 다르다는 거예요. 똑같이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똑같은 공간에서 똑같은 일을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생각하는 것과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끊임없이 어떻게 하면 내가 세상에 더 많은 것을 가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한테 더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을까? 라는 것을 생각하며 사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바울 사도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권면하실 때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세상 사람처럼 그러한 것들을 생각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 온통 그런 생각으로 가득한 것이 아니라 이러이러한 것들을 생각하며 살아라 라고 하나님이 권면하시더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럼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생각하며 살아야 될까? 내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우리는 무엇을 마음속에 생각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살펴보면 빌립보서 4장 8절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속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참된 것에 대해서 생각하라는 거예요. 참된 것은 거짓과 반대, 즉 진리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진리를 생각하라 라는 말씀이에요. 근데 그 진리, 세상에서도 진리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근데 여기서 말씀하는 진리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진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진리. 하나님은 요한복음 17장 17절에서 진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진리가 무엇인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예요. 그리고 또 진리는 무엇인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던 예수님, 그 예수님이 진리라는 거예요. 따라서 무엇에든지 참되며 라는 말씀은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언제나 우리 마음속에서 진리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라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는 예수님을 믿지만 세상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요. 세상 사람들과 같은 공간에서 같은 일들을 하며 살아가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과 같은 공간에서 같은 일을 하면서 살아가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기에 우리는 언제나 우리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우리 예수님을 생각하는 삶을 살아라 라고 권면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세상 사람과 함께 이 땅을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세상 사람과는 다르게 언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우리 예수님을 생각하는 삶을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그렇게 무엇에든지 참되며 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에든지 언제든지 그 참된 것을 생각하라, 진리를 생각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 우리에게 주신 빌립보서 4장 8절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면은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경건에 대해서 생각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씀하는 경건은 단순히 형식적인 신앙의 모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말씀하는 경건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존경받을 만한 아름다운 삶을 살아라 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언제나 우리의 모습이 다른 사람에게 존경받을 만한 아름다운 삶, 어떻게 하면 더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을까? 선한 삶을 살 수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늘 생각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빌립보서 4장 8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할 때 무엇에든지 옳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무엇에든지 옳으며, 이 말씀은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항상 옳은 것에 대해서 생각하라는 거예요. 의로운 것에 대해서 생각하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무엇을 생각하며 삽니까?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사람들 만날 때도 어떻게 하면 나에게 더 큰 이익이 있을까?
그것이 세상 사람들의 마음속에 가득한 생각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언제나 그 생각을 해요. 겉으로는 내가 너를 위해서 하는 거야. 내가 너를 위해서 그래 라고 말은 하지만 그 내면에는 예수님 믿지 않는 세상 사람은 선함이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내면에는 결국은 이 사람을 이용해서 내가 어떤 이익을 얻을 수 있을까? 나한테 어떻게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을까를 생각하는 것이 세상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것이 옳으냐, 무엇이 의로운 것이냐를 생각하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여기서 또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옳은 것을 생각한다고 세상에서 말하는 법을 지키는 것을 생각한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세상의 법을 지키는 것이 반드시 옳은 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씀하는 옳다는 것은 세상의 법을 지키는 걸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보실 때 의로운 것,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의롭고 옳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실 때 의롭고 옳은 삶을 생각하라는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5장 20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킨다고 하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의로운 사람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눈에는 그들이 의롭지 않다는 거예요. 옳지 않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18장에 나오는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기도에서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바리새인은 자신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기 때문에 옳은 사람이다라고 주장하지만 하나님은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더라는 겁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옳다는 것은 사람의 눈에 옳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것, 하나님이 옳다 인정하시는 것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옳다 인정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 보실 때 의로운 것은 무엇일까? 하나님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갈라디아서 2장 16절 말씀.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이 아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내 행위를 통해서 내가 세상법을 지키고 하나님 말씀을 지켜서 우리가 옳은 사람, 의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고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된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인가를 지켜서 특별히 세상법을 지킨다고 우리가 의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는 의롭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건 무엇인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심을 믿는 겁니다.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래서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구원자이심을 믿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믿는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것이, 주일에도 회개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할 때 하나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예수님이 구주이심을 믿는다는 것은 바로 내가 죄인임을 인정한다는 겁니다. 내가 무지하고 무능한 존재임을 인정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내가 죄인임을 인정할 때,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구원자이심을 믿을 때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의롭게 되는 거지, 내 행위를 통해서 의롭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따라서 무엇에든지 옳으며 라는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옳은 삶을 살까를 생각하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하면 믿음의 삶을 살까? 결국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옳다, 의롭다함을 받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믿음의 삶을 살까를 생각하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우리가 어떻게 믿음의 삶을 살아갈지를 계속해서 생각하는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빌립보서 4장 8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가 예수님 믿고 세상을 살아갈 때 예수님을 믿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세상 사람들과 함께 같은 공간 속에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우리가 세상 사람과는 분리된 공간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과 같은 공간에서 같은 일을 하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세상 사람과 같은 공간에서 같은 일을 하면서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생각하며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 4장 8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러이러한 것을 생각하라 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은 어떻게 하면 세상 것을 더 많이 내가 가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에게 더 큰 이익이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나는 나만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를 생각하며 살아갈 때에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우리 예수님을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내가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그렇게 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처럼 빌립보서 4장 8절의 말씀처럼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신 그 놀라운 복이 풍성하게 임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그렇게 세상 살아갈 때 늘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 이것을 하든지 저것을 하든지 내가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이익을 얻지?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지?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지? 내가 어떻게 해야지 믿음의 삶을 살아가지?
오늘 빌립보서 4장 8절의 말씀처럼 늘 이러한 것들을 생각하며 사시는 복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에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며 살아야 할지를 다시 한번 우리에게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예수님을 생각하며 믿음의 삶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